가발 같으면 쌀 같아요.
지금 이렇게 봐서 그렇지 엄청 작아요.
자, 사십 배, 사십 배 확대, 사십 배 확대 들어갔습니다. 야, 안에 보면은
저기 뭐 묻은 건 아닌 것 같고.
검정 색깔, 검정 색깔 두 개 보이는데요. 알 위에 보면 검정 색깔 두 개 보이시나요? 여기 눈일 수도 있다!
그렇죠. 이게 발생을 하는 과정일 수도 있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자, 에그박사 오늘 야외에 나와서 차 주머니 나방 혹은 이 도롱이 벌레라고 하는 그 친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친구를 찾아서 안에 어떻게 겨울을 나고 있는지 저희가 확대 줌줌 관찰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 친구들은요 보통 처마 밑이나 비를 피해서 처마 밑이나 난간이 있는 곳에 그 아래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가드레일 밑에 이렇게 지금 엄청 많습니다.
와.
저희가 여기 안에 있는 차주머니 나방, 일명 도롱이 벌레를 채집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 일 미터 간격으로 있어요.
아, 맞아요. 저 계속 있어요. 여기 가드레일을 기준으로 계속 있거든요.
약속을 한 듯이 간격이 딱 정해져 있어.
오. 자, 보통 안에 없는 경우도 있고요. 기생당해가지고 습격을 받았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여러 마리 제가 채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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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모치 마치 모습이요, 그 옛날 도롱이 있잖아요. 도롱이처럼 집을 만들어서 도롱이 벌레라고 하죠. 예전에 비를 피하기 위해서, 비를 막기 위해서 비옷 있잖아요. 비옷을 도롱이라고 했어요. 자, 채집을 계속하고 있는데 여기 있는 도롱이 벌레, 와, 커요. 크고요. 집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다른 도롱이 벌레에 비해서 집이 와, 좀 아트 같아요. 아트 작품 같습니다. 작품을 제가 똑 땄어요. 차주머니 나방 유충의 집을 저희가 또 수거를 했으니까 연구실로 가서 줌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왔습니다, 왔습니다. 저희가 박사 연구실로 돌아왔습니다. 웅박사, 아, 우리가 잡았던 요 차주머니 나방.
아! 벌써 실이 나와서 엉켜 있어.
어, 저희가 뗄 때 보면은 이 실 같은 거 있잖아요. 실 같은 게 그 가드레일에 딱 붙어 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집을 고정시키는 하나의 접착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문제는 이 안에 애벌레가 있을지 없을지는 봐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아, 옆에 있는 요 최첨단 줌줌 현미경입니다. 줌줌 현미경 안에 일단 확인해 봐야겠죠. 일단은 가장 큰 도롱이, 도롱이, 도롱이. 와, 집이 엄청 단단해. 단단해. 저희 파헤쳐야 돼.
이 집은 어, 주변에 있는 나뭇가지나 어, 풀잎들을 이렇게 입으로 빚어가지고 만듭니다.
와, 잘 안 뜯어져요.
그리고 실로 이렇게 다 묶여져 있거든요.
엄청 튼튼합니다 지금.
어, 그래서 굉장히 생각보다 질겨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질긴 느낌이 날 거야, 에그박사.
이게 이게 그냥 나뭇가지처럼 보여가지고 툭 하면 부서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진짜 웅 박사가 말한 대로 굉장히 질겨요.
음, 자연의 힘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뜯기가 힘들어.
자, 일단 저희가 파헤쳐 봤는데요. 여러분들 빈집입니다. 빈집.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와, 어떻게 빈집이지?
와,
집만 지어놓고 다른 데 이사 갔나? 이게 나간 통로가 없었거든요.
제, 제 생각에는 기생벌한테 당한 것 같습니다.
다 찌꺼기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는.
안에 있는 작은 알갱이들이 있는데 똥인 것 같아요. 애벌레.
자, 저희가 열 개 정도 된 도롱이벌레 집을 다 한번 파헤쳐 봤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다 파헤친 흔적이고요. 놀라운 게 한 마리의 애벌레나 번데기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저 열 개 중에 적어도 한 마리 정도는 저희가 꿈틀거리는 모습을 볼 줄 알았는데 이걸 웬 겁니까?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사실.
그렇죠.
저희가 파헤친 것 중에 알로 추측되는 것과 허물로 추측되는 것, 그리고 기생당해서 이미 껍데기만, 껍질만 남겨버린 모습을 저희가 줌줌 현미경 이용해서 한번 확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머니 나방 집부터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와, 너무 확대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나무 같아요. 나무. 끄트머리는 이렇게 돼 있어요. 끄트머리 이렇게 돼 있고, 그 왜 붙어있던 부분 있잖아요.
음.
붙어있던 부분을 보게 되면은 와, 이렇게 실처럼 보입니다. 실.
지금 집 구조가 실을 뼈대로 해가지고 나머지 재료로 붙인 것 같아요. 그죠?
와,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실이 뼈대가 되는 거야.
맞아요. 실 달려있는 나무 같아요. 지금 확대하니까. 그리고 나무까지, 주변에 있는 나무가지가 이 끈적거리는 실타래를 엮어가지고 이렇게 길쭉한 집을 만들었거든요.
아, 이렇게 실이 많다 보니까 엄청 질긴 거였어요, 그 박사.
맞아요. 이거 그래서 분리하기도 엄청 어려웠어요. 집을 관찰했으니까 저희가 파헤쳐 봤잖아요. 파헤쳐 보면서 뭔가 발견했어. 웅박사 아까 하다 뭐 발견, 발견했잖아. 저희가 살아있는 애벌레는 발견하지 못했지만은 이게 뭐냐? 저 지금 보고 계시는 게요, 바로 웅박사가 발견한 알이에요. 알. 와, 저라면 이거 발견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웅박사가 와, 여기 뭐가 있어 뭐가 있어 했는데 알입니다. 이 알의 정체 무슨 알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분명히 차주머니 나방의 알은 아닐 거란 말이에요.
웅박사 추측에는 기생파리나 기생벌의 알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안에 있는 애벌레를 파서 먹고 거기다가 알을 낳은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알이 부화하는 동안 보호도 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비나 나방애벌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생파리나 기생벌의 습격을 많이 당한다고 해요.
생물사에서는 이 기생이요, 하나의 번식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확대해서 꿈틀거리는 모습까지 볼 수 있으면 좋, 좋을 텐데 꿈틀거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알이다 보니까 꿈틀거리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아직 부화 전이네요. 부화 전.
그리고 알로 이제 겨울잠을 자는 그런 종류의 기생벌인 것 같습니다.
와, 확대하니까 엄청 큰 가발 같으면 쌀 같아요.
지금 이렇게 봐서 그렇지 엄청 작아요.
자, 이제 엄청 작습니다. 지금 거의 사십 배, 사십 배 확대, 사십 배 확대 들어갔습니다. 야, 안에 보면은 어우, 얽히고 설켜 있고
저기 뭐 묻은 건 아닌 것 같고.
검정 색깔, 검정 색깔 두 개 보이는데요. 알 위에 보면 검정 색깔 두 개 보이시나요? 여기 눈일 수도 있다.
그렇죠. 이게 발생을 하는 과정일 수도 있죠.
어, 여기서 조금 있으면은 부화할 수도 있다.
네, 그렇죠. 봄이 되면, 봄이 되면.
추측입니다, 추측. 야, 추측이고요. 자, 일단 저희가 알을 발견했습니다. 알을 발견했는데 여기 보면 알 말고요, 제가 또 다른 걸 발견했어요. 뭔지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롱이 벌레 그리고 차주머니 나방의 애벌레 집이죠.
이건 뭐야, 이거 여기서.
짜잔. 나 이거 내가 애벌레 죽인 줄 알았단 말이야. 근데 이게 보니까 기생당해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원래 애벌레였는데 기생이 당해서 안에서 죽은 거예요. 그래 보니까 저희가 안에 다 살아있는 줄 알았는데 열 개 정도를 깠잖아.
음.
그런데 다 죽어 있었어요. 거진 다 죽어 있고 비어있는 것도 있었고요.
아, 근데 이렇게 집을 정교하게 만들어도 기생을 당하고 하네요.
어제 놀라운 거는요, 여기 보면은 누가 침입한 흔적도 없고요, 나가 빠져나간 흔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양육강식은 벌어진다. 기생을 당해가지고 죽고 그 다음에 살아서 여기서 나가고도 합니다. 자, 이 색깔 많이 보던 색깔 아닙니까? 자, mealworm. 여러분들 mealworm 아시나요? Mealworm. Mealworm 보면은 이런 갈색깔. 아, 자, 그리고 옆에 솜털 보이시나요? 솜털. 짜잔. 이 솜털 같은 게요, 바로 차주머니 나방 애벌레가 집을 지으면서 발생을 한 겁니다. 실, 실 같아요, 실. 와, 이불 같아.
그리고 만든 지 좀 오래돼서 곰팡이도 좀 보이네요.
아, 초록 색깔. 아, 그렇군요. 이거 빈집이 된 지 꽤 된 것 같습니다. 보통 겨울이 되면은 이 친구들은요, 이렇게 따뜻한 집을 지어서 겨울을 나게 되고요. 그 다음 따뜻한 봄이 오면은 이 친구가
나가죠.
맞아요. 여기 안에서 번데기도 되었다가 그 다음에 성충까지 기다려서 이제 홀 날아가는 차주머니 나방이 됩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웅박사 발견한 게 뭐였지 아까?
약간 번데기 모양의 어, 그런 애벌레가 있었어요.
오, 이거 봤어 봤어. 보면 나방이나 애벌레들이요, 이제 번데기 갈 때 고치 같은 거 만들잖아요. 그러면 실로 덮여 있어요. 이 친구도 보면은 실로 덮여 있다가 이제 미라가 된 것 같은데.
그렇죠. 여기서 나비와 나방의 차이점.
차이점! 따단.
번데기 과정에서 고치가 있으면 나방, 없으면 나비입니다.
나방. 오, 고치라고 하면은 이 동그란 공 같은 거, 털로 된 공 같은 거 말한 거죠.
그렇죠.
그게 있으면은 나방, 없으면은 나비.
네, 뭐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고 대부분이 그렇다.
아, 대부분, 대부분.
네.
그래도 보면 나방이랑 나비 구별하는 게 날개를 접어서 앉으면은 나비고 펴서 나, 앉으면 뭐 나방이랑 그런 것처럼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좀 현미경을 이용해서 줌 해보겠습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 아, 갔어요.
아, 죽었습니다.
아, 안타깝게, 네, 죽은 것 같네요.
안타깝네요. 아, 죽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집에서 따로 이제 끄집어냈어요. 저희가 끄집어내서 번데기 한번 보겠습니다.
와.
와, 멀리서 보면은 그 새똥 있잖아요. 새똥.
음.
새똥처럼 보이고요. 완전히 말라져 있어요. 자, 지금 여기 뭐 번데기로 고치화 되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죽어있는 거의 뭐 차주머니 나방 애벌레의 미라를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겨울을 나고 있는 차주머니 나방의 집을 습격해서 저희가 확대 관찰을 한번 해봤는데요.
그렇죠.
아쉽게도 살아있는 애벌레는 관찰하지 못했다는 사실.
에그박사, 근데 곤충들이 알을 많이 낳잖아.
맞아 맞아.
왜 그런지 알아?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아닙니까?
그렇죠. 보통 알을 백 개를 낳잖아요.
맞아요.
그 중에 팔십 마리나 구십 마리가 죽는다 그래.
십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생존을 해서 성인, 어른, 성충이 된다고 합니다.
어, 그렇게 많이 잡아먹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알을 많이 낳는다고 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보면 생존 법칙이죠.
그렇죠.
자, 다음번에는 꼭꼭꼭꼭 살아있는 차주머니 나방의 애벌레를 보여드리도록 약속하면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